오늘로 대우조선해양 하청노조 파업이 47일째에 접어듭니다. 파업 장기화로 대우조선은 6천억 원가량의 손실을 입고 있으며 정규 직원 570여 명은 휴업에 들어갔으며 임금 30%를 깎일 처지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협력업체들도 폐업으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120명이 10만 명의 생계를 맡고 있는 매우 비정상적인 상황입니다. 하청노조는 임금 30% 인상, 노조 전임자 활동 보장, 하청업체 협의회의 단체교섭 인정 등을 원청인 대우조선에 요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우조선이나 최대 주주인 산업은행이 개입할 근거가 없거니와 하청노사가 해결해야 할 일을 원청과 주주에 떠넘기는 것은 막무가내식 떼쓰기에 지나지 않습니다. 민주노총이라는 거대 권력을 앞세워서 원칙을 뒤흔들어서는 안 됩니다. 지난 택배노조의 파업 당시에도 비노조원의 업무를 의도적으로 방해하기 위해 폭력도 서슴지 않는 강성노조의 행태에 많은 국민들은 분노했습니다. 특히 MZ세대들은 불법적, 폭력적 투쟁 일변도의 노조활동에 큰 거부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소수의 기득권을 지키기 위한 불법적인 강경투쟁은 국민적 동의를 얻지 못할 것입니다. 민주노총은 총파업 예고로 정부를 겁박할 것이 아니라 자신들을 향한 국민들의 싸늘한 눈초리를 의식해야 합니다. 더욱이 지금 조선업계는 물론 우리 경제 상황이 매우 어렵습니다. 불법 점거는 조선업뿐만 아니라 지역경제에 대한 테러 행위입니다. 위기 상황에서는 어느 정도의 고통 분담 노력도 필요합니다. 우리 사회가 선진화되기 위해서는 불법에 끌려다녀서는 안 됩니다. 법원도 법령에서 정한 정당한 쟁의행위 범위를 벗어났다며 불법 점거 노조에 대한 퇴거 결정을 내렸습니다. 정부는 법과 원칙에 따라 단호하게 대응해 나가야 합니다.